함평군이 전국 최고의 청렴자치단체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청백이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함평군의회가 선진적인 의정활동을 펼치기 위해 국회 사무처에서 의원 연수를 마쳤습니다. 함평군이 청렴 명예감사관을 위촉하고 본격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고 노금노 선생의 유고집 땅의 아들 삼 집이 발간돼 추모식과 함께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함평군이 운영한 엑스포공원 물놀이장에 오만여 명의 이용객과 삼억 팔천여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함평천지 한우 비빔밥 거리 가이드북이 제작됐습니다. 함평군이 운영한 제오 회 멸종위기 야생 동식물 그림 그리기 대회가 마무리됐습니다. 농업과 농촌, 문화가 어우러진 어울림마당이 함평 돌머리 해변에 새로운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함평 재래시장 활성화와 함평 한우 홍보를 위한 토요시장 콘서트가 개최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평 소식입니다. 함평군이 전국 최고의 청렴 자치단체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청백이 시스템을 도입하고 이를 사용하기 위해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함평군은 이십이일 세외 수입 예산 업무 담당자, 실과소장과 읍면장 등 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청백이 시스템 사용자 교육을 실시하고 프로그램 개요와 주요 기능, 예방행정 시나리오와 사용법 등을 안내했습니다. 청백이 시스템은 지방재정, 지방세, 세외수입, 세월행정, 지방인사 등 오 대 행정정보 시스템을 연계해 부당하게 처리된 업무를 담당자와 관리자, 감사 담당에게 자동으로 알려 비리를 사전에 차단하는 제도입니다. 함평군은 이 시스템을 팔월 초에 구축해 점검을 마쳤으며 본격 시행에 돌입해 시스템의 조기 정착과 운영 활성화를 위해 이번 교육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제칠 대 함평군의회가 선진적인 의정활동을 펼치기 위해 국회 사무처에서 주관하는 지방의회 의원 연수에 참여했습니다. 팔월 이십칠일부터 삼 일 동안 지방의회 의원 연수에 참여한 함평군의회 일곱 명의 의원들은 의원들이 가져야 할 올바른 의회상을 정립하고 자질과 역량을 강화해 선진 의정활동을 펼치기 위해 올해 의원 연수를 국회로 정한 것입니다. 의원들은 의정활동에 필요한 예산안 심사 및 결산, 조례안 입안, 행정사무감사 등의 방법을 익혀 보다 효율적인 의회를 이끌어갈 방침입니다. 특히 소신 있게 일하는 의원, 군민을 위해 지역 발전에 앞장서서 행정과 군민의 가교 역할을 충분히 해낼 의원이 되기 위해 관행적인 연수를 탈피해 상위기관인 국회 연수를 자청했습니다.
함평군이 청렴 함평 실현을 위해 각 읍면을 대표하는 청렴 명예감사관 열두 명을 위촉하고 본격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청렴 명예감사관은 위법 부당한 행정사항이나 공무원의 부조리 등 각종 비리를 제보하고 군정 발전에 대한 의견을 제시해 행정의 공정성과 신뢰성을 높이는 역할을 수행하는 제도로 전국에서 유일하게 함평군만 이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함평군은 이들을 통해 군민이 참여하는 열린 행정으로 위법 부당한 행정행위를 시정하고 제도 개선, 예산 절감 등 모범 사례를 발굴해 행정의 투명성과 효율성을 더 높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사계장 내지는 감사실장, 군수한테 직접적으로 전화를 해주시면 다른 군민들이 군수한테, 감사실장한테, 감사계장한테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보다도 감사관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훨씬 비중이 더 있고 하중을 더 크게 이렇게 관심을 갖고 업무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모쪼록 예, 임기는 이 년이지만 이 년 동안 우리 행정이 올바른 가치 정립이 되도록 잘 눈 부릅 뜨시고 감독, 감사, 또 지도, 지혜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현대 농민운동의 출발점으로 평가받는 함평 고구마 사건을 이끌었던 농민운동가 고 노금노 선생의 유고집 땅의 아들 삼 집이 발간돼 이주기 추모식과 함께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선생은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 발간된 땅의 아들 일, 이 권에 이어 후속편을 집필하고자 했으나 췌장암으로 세상을 떠나며 그 뜻을 이루지 못했지만 그의 추모 이 주기를 맞아 뜻을 기리기 위해 이우재 매헌 윤봉길 월진 회장을 위원장으로 유고집 간행위원회를 결성해 땅의 아들 삼 집을 발간하게 됐습니다. 고 노금노 선생은 천구백사십구 년 함평군 함평읍 내교리에서 출생했으며 이 책에는 농민단체에 몸담으며 겪었던 농민운동의 다양한 과제와 방향이 제시돼 있어 농민운동의 변천사와 조직 등을 한눈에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함평군이 운영한 엑스포공원 물놀이장에 올해 오만여 명에 가까운 이용객이 다녀간 것으로 집계된 가운데 여기에 삼억 팔천여만 원의 수익도 올렸습니다. 올해는 폭우와 잦은 비 때문에 기대에는 못 미쳤지만 주말과 공휴일에는 보통 삼천여 명이 넘게 몰렸습니다. 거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곳 물놀이장은 두 개의 정수시설을 갖춰 하루 삼천 톤의 깨끗한 물을 공급하며 안전요원 서른 명을 투입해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 수 있기 때문에 이용객이 꾸준히 늘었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함평군 관계자는 물놀이장을 이용하는 관광객들에게 깨끗한 수질, 안전한 시설 관리, 다양한 편의 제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함평군이 이천십사 년 한국관광공사 음식 테마거리로 선정된 함평천지 한우 비빔밥거리 이야기가 담긴 가이드북을 제작해서 배포했습니다. 이 책에는 함평의 풍요로움이 오롯이 살아있는 육회 비빔밥 이야기가 담겨 있으며 대를 이어오는 백 년 전통의 맛, 푸짐하게 들어가는 육회와 신선한 채소, 소뼈를 우려낸 맑은 선짓국이 어우러진 한우 비빔밥에 대한 유래와 특징, 효능이 수록돼 있습니다. 특히 함평읍 오일시장을 중심으로 열세 개 식당의 위치, 함평 엑스포공원, 고막천 석교 등 주변 관광명소와 숙박업소도 소개하고 있어 관광객들에게 함평 관광의 길잡이 역할을 톡톡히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함평군은 한우 비빔밥 음식 테마거리를 지속적으로 홍보하기 위해 테마거리 종합 안내판 설치, 기념사진 촬영장 등 다양한 음식 관광 마케팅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함평군이 지난 사월 이십일 시작했던 제오 회 멸종위기 야생 동식물 그림 그리기 대회에 구백팔십삼 명이 출품작을 제출한 가운데 마무리됐습니다. 이 같은 대회는 함평군이 지난 이천십 년부터 자라나는 후세들에게 멸종위기에 처한 야생 동식물을 보고 그리면서 자연의 소중함을 일깨우기 위해 마련돼 현재까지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서울을 비롯한 전국에서 구백팔십삼 명이 참여해 자신들이 좋아하는 야생 동식물을 관찰하며 실력을 발휘해 대상 한 명에게 환경부 장관상, 최우수상 세 명에게는 전라남 도지사상 등을 비롯해 이백삼십칠 명을 선정해 시상할 계획입니다. 함평군은 자연생태공원의 멸종위기 동식물 스물일곱 종을 보유하고 있으며 환경부로부터 서식지외 보전기관 십사 호로 지정돼 이를 보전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멸종 위기에 처한 그 동식물에 대한 학생들의 관심이 상당히 남달라서 놀라웠고 그 표현하는 표현력도 상당히 우수하여서 심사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고른 작품들은 장래성도 보이고 멸종 위기에 처한 관심을 미적으로 잘 묘사가 된 작품들을 선별하였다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주어져서 잘 이루어졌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농업과 농촌 그리고 문화가 함께 어우러진 어울림마당이 돌머리 포도원에서 펼쳐졌으며 그 가운데 함평 돌머리 해변에는 새로운 변화가 일었습니다. 함평군 농업기술센터 이향만 담당의 주도로 이루어진 가족음악회는 돌머리 구판과 돌머리 포도원이 함께 참여해 이 지역에서 생산되는 다양한 농특산품을 소비하기 위해 마련되며 참여자들에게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들은 봄에는 복사꽃 축제, 여름에는 포도축제, 가을에는 국화꽃 경관을 조성하고 주변에 있는 펜션, 민박집 등과 연계해 농산물 직판장 운영으로 생산 농가의 소득을 높일 계획입니다. 함평 재래시장 활성화와 함평 한우 홍보를 위해 월야농협이 팔월 삼십일 토요시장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월야농협 주최로 열린 이날 콘서트에 함평 지역 출신 연예인들이 대거 참석해 오일 시장 이용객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이 자리에 안병호 군수, 정수길 함평군의회 의장을 비롯한 기관장들이 방문해 관계자들을 격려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사람이 모여드는 함평 분위기 조성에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을 밝혔습니다. 월야농협은 이번 토요 콘서트를 계기로 명품 함평 한우를 비롯해 지역에서 생산되는 단호박 등 계절별 특산물을 홍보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계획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